안녕하세요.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발굴해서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고 있는 주식메이트 주마태입니다. 이 시간에 이제 물린 주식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알아볼 주식은 이제 이화전기가 되겠습니다. 이화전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화전기 기업 개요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전기는 다양한 전원 공급 장치 및 전력 변환 장치를 생산 공급하는 이제 중전기기 전문 회사입니다. 중전기기 전문 회사. 다양한 전원 공급 장치 및 전력 변환 장치 생산 공급하는 회사죠. 전기 전문 회사예요. 전기 전문 회사. 전문 회사인데 최근에 주가 상승 모멘텀을 보자면 앞서 설명드렸던 이트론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트론과 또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트론은 한국코러스에 투자하는 회사죠. 이화전기는 또 이트론이 최대 주주입니다. 그리고 또 이아이디는 또 한국코러스에 투자했고요. 그래서 이 세 회사를 이제 이씨 삼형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씨 삼형제로 부르고 있는데 이아이디, 이트론, 이화전기 같이 움직였어요. 이화전기는 자체 모멘텀도 있고 하는데, 자, 이화전기는 이트론과의 또 차트의 흐름은 또 다르죠. 이화전기는 이트론은 어, 어떻게 보면은 하락의 끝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이화전기는 하락의 끝을 보여주고 오늘 또 상승 크게 나왔다가 하락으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자, 이화전기하고 이제 이트론하고 좀 다른 차트의 모양을 그리고 있는데, 이화전기는 어, 역시 이트론이 최대 주주가 되면서 되면서 이제 러시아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주로 엮여 있죠. 엮이면서 주가 상승 나왔던 거예요. 기술적 분석을 본다 그러면 일봉상, 일봉상 보게 되면 어, 상승의 끝자락과 하락의 끝자락을 다 보여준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좀 상승했을 때의 흐름, 이 흐름을 보시게 되면 고점을 연결한 주가 차트, 그리고 주봉에서 봤을 때, 주봉에서 봤을 때 후행스팬, 후행스팬의 고점을 연결한 그 고점, 그리고 일목균형표의 매물대, 평평한 자리를 이제 보통 매물대라고 그러는데 매물대의 고점까지 다 보여주면서 상승의 끝자락을 한번 보여줬고, 또 하락 상태에서도 보게 되면 일봉상의 하락 상태에서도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부근에 와서 또 하락의 지지를 또 받은 상태입니다.
이화전기가 하락과 상승, 상승을 먼저 보여주고 하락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가야 될 자리는 이제 기준선 자리가 보여집니다. 자, 이 기준선 자리는 뭡니까? 딱 중간 자리죠. 중간 자리. 이 기준선은 이십육 개의 봉의 평균 자리입니다. 이십육 개 봉의 평균 자리. 기준선은. 그래서 이십육 일 동안의 평균, 딱 중간, 중간에 이런 균형을 잡아주는 자리예요. 아직 그 자리까지는 안 왔죠. 앞서 설명드렸던 이트론은 오늘 기준선에 도달하고 그 다음에 하락으로 전환되었죠. 근데 이, 이화전기는 아직 기준선까지 오지 않았어요. 상승과 하락의 끝자락을 다 보여주면서 중심을 잡는 자리, 중심 잡는 자리, 자리인 기준선에는 미치지 못한 모습이죠. 자, 대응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화전기를 보게 되면 이화전기가 이제 순서적으로 본다면 상승, 그 다음에 하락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저는 상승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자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기준선까지의 상승을 기대하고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화전기가 감자에 대한 뉴스가 나왔죠. 감자가 좋은 경우도 있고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지금 일단 이화전기가 상장 주식수가 너무 많아요. 칠억 천팔백삼십만 주나 돼요. 칠억 천팔백삼십만 주. 그러면서 동전주죠. 이백삼십사 원. 근데 감자는 자본금의 변화는 없을 거예요. 주식수가 줄어들면서 이 동전 이백삼십사 원 이게 좀 올라가겠죠. 자본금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감자가 이렇게 악재는 아닙니다. 십 대 일 무상감자죠. 그러면은 열 배로 올라가죠. 가격은 이천삼백사십 원, 그리고 주식수는 칠천백팔십만 주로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무상감자고 자본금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감자가 악재는 아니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기준선까지의 상승을 기대하고 대응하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목표가가 이제 삼백십팔 원 정도가 되겠죠. 삼백십팔 원 정도 자리가 삼백십팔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이 삼백십팔 원 위에 매수하신 분들은 평균 단가를 낮추세요. 평단을 낮추셔서 평단을 낮추, 낮추시고 어, 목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화전기는 겁먹지 마시고 이백 원대는 매수해서 삼백십팔 원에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으로 안내를 드리고요. 자, 이트론, 이아이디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화전기만의 또 개별적인 그 상승 모멘텀이 있으니까요. 그 내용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문의하셔서 정보를 받아가시고 또 손해를 많이 할 종목 정보도 안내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고 성공적인 주식 투자 되기를 바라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